오늘도 해돋이는 국사광복을 위하여 국보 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이십구 대 태종무열왕 칠 년 서기 육백육십 년 기사입니다. 십일월 일일에 고구려가 침공 칠중성하여 군주 필부사지하니라. 열십 한일 달을 한일 날일 십일월 일일에 너풀고 걸기구 고울려 고구려가 침노할 침 칠공 일곱칠 무거울중 재성 칠중성을 침공하였다. 군사군 주인주 짝필 지아비부 죽을사 갈지 군주 필부가 전사하였다. 주인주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일 번 임금주, 이 번 주인주. 여기서는 이 번 주인주입니다. 십일월 일일에 십일월 일일에 고구려가 침공 칠중성하여 고구려가 칠중성을 침공하였다. 군주 필부 사지하니라. 군주 필부가 전사하였다. 오일에 왕행도 개탄하여 공왕흥사 잠성하여 칠일 내극하니 참수 칠백인 이르라. 다섯오 날일 십일월 오일에 임금왕 단일행 건널도 닥개 여울탄 임금이 개탄을 건너 칠공 임금왕 일흥 절사 봉우리잠 재성 왕흥사 잠성을 공격하였다. 일곱칠 날일 이에내 이길극 칠일째에 이겨 별참 머리수 일곱칠 일백백 사람인 칠백 명의 목을 베었다. 오일에 왕행도 개탄하여 오일에 임금이 개탄을 건너 공왕흥사 잠성하여 왕흥사 잠성을 공격하였다.
칠 일 내극하니 칠 일째에 이겨 참수 칠백인 이르라. 칠백 명의 목을 베었다.